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려시대 사람인 신현의 선견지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흐흐흐. 암흑같이 어두운 절간에서 으스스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그날따라 승려들이 모두 마을에 내려가고 절간에는 신현, 신즙 형제만이 글을 읽고 있었다. 신현, 신즙 형제는 고려 충숙왕 때의 인물로 형 신현은 역학자이자 물리학자로 동생 신즙은 의학자로 명성이 높았다. 특히 역술에 능통한 신현은 그 재주가 비상하여 어릴 때부터 주위 사람들을 놀라게 하였다. 형님, 방금 저 소리 들었습니까? 동생 신즙이 놀라며 형 신현에게 물었다. 그래, 나도 들었다. 하지만 사나이 대장부가 그깟 괴상한 소리 때문에 글 읽는 것을 멈춘단 말이냐. 모름지기 대인은 사소한 것에 신경 쓰지 않는 법이다. 어서 글을 읽자구나. 신현이 형답게 동생을 나무라며 말했다. 그리하여 형제는 다시 글을 읽기 시작했다. 흐흐흐. 하지만 괴상한 소리는 계속해서 들려왔고 조금 후에 뚜벅뚜벅 걸음소리까지 들렸다. 일이 이쯤 되자 아무리 담력이 좋은 형제라 해도 더 이상 글만 읽고 있을 수는 없었다. 형님, 아무래도 밖에 누가 있는 모양입니다. 그런 것 같구나. 스님들은 아침에 돌아오신다고 했으니 그분들은 아닐 텐데. 소리가 괴상한 것을 보면 혹 도깨비나 귀신이 아닐까요? 글쎄, 한번 나가봐야겠구나. 형제는 함께 소리가 나는 곳을 향해 조심스럽게 걸음을 옮겼다. 소리는 절 마당에 있는 탑 쪽에서 들려왔다. 형제가 탑 근처에 다가갔을 때였다. 싸늘한 기운이 느껴지더니 갑자기 흉물스러운 물체가 눈앞에 나타났다. 형제는 어둠 속에서 나타난 물체가 무엇인지 자세히 살펴보았다. 그것은 다름 아닌 죽은 지 얼마 안 되어 보이는 시신이었다. 시신은 온전한 상태가 아니고 얼굴과 신체 여기저기가 찢어지고 팔다리가 뒤틀린 태로 몸을 흔들거리며 서 있었다. 흐흐흐. 뒤틀어진 입에서는 여전히 괴상한 소리가 나오고 있었으나 더 이상 그들 형제에게 다가오지는 않았다. 형제는 너무 놀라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으나 잠시 후 놀란 가슴을 가다듬고 방으로 돌아왔다. 신현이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아직까지 무서운 듯 떨고 있는 신즙에게 말했다. 츠바, 내가 잠시 저 시체를 지키고 있겠니? 예. 제가요? 형님은 어디를 가시게요? 신현의 말에 신즙이 더욱 놀라 물었다.
우리 둘 중 하나는 마을로 내려가서 이 시체의 주인을 찾아야겠다. 시체의 주인을 찾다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마을에 가면 분명 시체를 잃어버린 초상집이 있을 것이다. 그 집에 가서 시체가 여기 있다고 알려줘야겠구나. 형님, 날이 밝은 다음에 알리면 안 됩니까? 날이 밝으면 저 시체가 없어질 것이니 지체할 수가 없구나. 어떻게 하련? 내가 남아있겠느냐? 아니면 마을에 가겠느냐? 신현의 말에 신집은 아무래도 시체와 있기보다는 마을로 가는 것이 나을 듯하여 밤길을 나서기로 했다. 신집을 마을로 보낸 신현은 계속해서 들리는 괴상한 소리에 신경을 안 쓰려고 글 읽는데 더욱 몰두했다. 괴상한 소리가 크게 들리면 들릴수록 신현의 책 읽는 소리 또한 커졌다. 그러기를 두어 시간 괴상한 소리가 점점 작아지더니 털썩 하고 쓰러지는 소리가 들렸다. 절간은 곧 신현의 글 읽는 소리만이 울려 퍼졌다. 잠시 후 동생 신집이 마을 사람들과 함께 횃불을 밝혀들고 나타났다. 마을 사람들 중 몇 명이 쓰러져 있는 시체를 살펴보더니 크게 놀라며 말했다. 분명 우리 할아버지가 맞습니다. 그런데 어째서 이런 곳에 와 있는 것일까요? 요즘 다른 집에서도 시체가 없어졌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그 시체들도 이곳에 와 있는 게 아닐까요? 도련님들이 이렇게 제 할아버지의 시체를 찾게 해주셔서 뭐라고 감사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도련님들은 이 해괴한 사건에 대해 무언가 짐작되는 것이 있으십니까? 마을 사람들은 신현 신집 형제가 범상한 소년들이 아니라는 소리를 익히 들어 알고 있었기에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물어보았다. 제가 짐작이 가는 것이 있사오니 여러분은 제 말을 믿고 따라 주십시오. 그리하면 이런 일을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신현이 그렇게 말하고는 마을 사람들을 먼저 돌려보냈다. 츠바! 마을에 내려가면 분명 오랫동안 방치해둔 사당이 있을 것이다. 그것을 서둘러 찾아내야 한다. 사당이요. 그래, 분명 어딘가 있을 것이야. 함께 내려가서 찾아보자구나. 신집은 형이 이렇게 말하는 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서둘러 마을로 내려와 이곳 저곳을 살펴보았다. 날은 이미 밝아 해가 중천에 떠 있었다. 한동안 여기저기 살피고 다니던 신집은 마을 뒤쪽에서 동산 모양의 작은 돌무더기를 발견했다. 신집은 곧 형을 불러 돌무더기를 보여주었다. 신현은 그것을 보자마자 마을 사람들에게 마른 장작을 가져다 돌무더기 위에 쌓으라고 했다. 마을 사람들이 돌무더기 위에 장작을 다 쌓자 신현은 거기에 불을 질렀다.
불길은 순식간에 돌무더기를 에워쌌다. 마을 사람들은 다소 겁먹은 표정으로 타들어가는 돌무더기 주위에 빙 둘러섰다. 매캐한 연기가 시뻘건 불길을 뚫고 뭉게뭉게 피어올랐다. 불길은 맹렬한 기세로 돌무더기를 뜨겁게 달구었다. 팽팽한 긴장감으로 마을 사람들의 이마에 굵은 땀방울이 얼룩져갈 무렵 갑자기 돌무더기 속에서 비명이 들렸다. 깽! 이어 번쩍이는 한 줄기 벌건 빗줄기가 돌무더기 사이에서 뻗어나와 하늘 저편으로 순식간에 사라졌다. 그러자 신현이 탄식하며 말했다. 이런 새끼가 있었음을 미처 몰랐구나. 마을 사람들이 의아해하며 신현에게 그 빗줄기가 무엇인지 물었다. 이 오래된 돌무더기 속에는 천년 묵은 여우 두 마리가 살고 있었는데 지금까지 마을에 생긴 해괴한 일들은 모두 이 여우의 짓이었지요. 늙은 여우들은 힘을 못 쓰고 불에 타 죽었으나 그 새끼가 살아서 도망을 쳤으니. 그러나 여우가 죽었으니 이제는 해괴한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신현은 마음 한편으론 꺼림칙함을 지우지 못했다. 그 후 세월이 흘러 신현 신즙 형제는 나라의 녹을 받는 관리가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동생 신즙은 사신으로 중국 원나라에 가게 되었다. 신즙이 원나라에 당도해 객사에서 짐을 풀고 고단한 여정에 지친 몸을 쉬려고 하는데 갑자기 원나라의 내관이 찾아와 병에 걸려있는 자국의 공주를 치료해 줄 것을 청하였다. 원나라에는 홀로 된 지 5년에서 6년이 된 나이 많은 과부 공주가 한 명이 있었는데 그 공주는 어느 때부터인가 시름시름 앓기 시작하더니 급기야 몇 년 전부터는 정신이 오락가락하여 시녀들에게 욕을 퍼붓기도 하고 괴상한 소리를 지르며 방 안을 서성이는 등 괴상한 짓을 일삼았다. 원나라 황제는 나라의 용한 의원들을 모두 불러들여 공주를 치료하게 했으나 공주의 병은 차도를 보이기는커녕 점점 심해져 갔다. 최근에는 사람의 간을 달라고 소리를 지르며 난동을 부리기도 하였다. 아무리 황제라 할지라도 사람의 간을 함부로 먹일 수는 없었다. 만약 그 같은 일이 백성들 사이에 알려지게 되면 그 어떤 명분으로도 황제의 채통이나 왕실의 위엄이 바로 설 리가 없었기 때문이었다. 그때 마침 의술이 뛰어난 신즙이 고려의 사신으로 원나라에 들어온 것이다. 이 소식을 접한 약삭 빠른 대신 한 명이 황제에게 아뢰었다. 고려의 사신 중에 의술에 능통한 신즙이란 자가 있다 하오니 그에게 치료를 맡기어 보심이 어떠하십니까? 만일 그자가 공주마마의 환우를 고치면 다행이고 행여 고치지 못한다면 그 죄를 물어 그의 간을 얻어내면 되지 않겠사옵니까? 황제는 그 말에 솔깃했다.
자국민이 아니라 고려인이라면 백성들의 동요도 크지 않을 것 같았다. 당시의 원나라 조정에서는 그만큼 고려를 얕잡아 보고 있었던 것이다. 이렇게 되어 신즙은 원나라의 공주를 치료하라는 명을 받게 되었다. 다행히 원나라 내관이 황제의 명을 받고 찾아온 시각이 늦은 밤인지라 신즙은 다음날 아침 일찍 궁궐에 들어갈 것을 약속하고 내관을 돌려보냈다. 신즙은 쉽사리 잠이 들지 못하고 객사뜰에 나와 밤하늘을 바라보았다. 이곳에 오기 전 형님이 말씀하신 액운이 바로 이것이로구나. 신즙은 문득 사신 행차를 떠나오기 전날 밤에 형 신현이 집으로 찾아온 일이 생각났다. 그날따라 신현의 안색은 몹시 어두웠다. 원나라에 들어가면 아우에게 혹시라도 액운이 생길지 모르니 내가 일러주는 이 글을 한 수 외워가거라. 신즙은 그날 밤 형인 신현이 일러준 시를 천천히 되뇌었다. 눈송이의 노래는 입술에 흩날리니 선율이 얼려하나. 매화꽃의 노래는 부채에 흩날리니 선율에 향기난다. 역수를 하는 형의 말이기에 신즙은 열심히 그 시를 외우며 객사마당을 돌아다녔다. 하지만 이것이 공주의 병을 고치는 것과 무슨 관련이 있다는 말인가. 고려에서 오신 분인가 보군요. 글을 들어보니 마치 신선의 시상인 듯 아름다운데 혹 그 글을 나에게 파시지 않겠소? 신즙은 갑작스러운 목소리에 고개를 돌려보았다. 언제부터인지는 모르지만 신즙의 뒤에 백발 노인이 강아지 한 마리를 품에 안고 빙그레 웃으며 서 있었다. 소인이 지은 것도 아니니 팔고 말고 할 것도 없지요. 마음에 드시면 노인께서도 읊으시지요. 어허, 큰일 날 소리. 신선이 지은 시를 마음대로 읊으라니 내 그 글값으로 이놈을 드리겠소. 노인은 그러면서 자신이 안고 있던 강아지를 신즙에게 주었다. 신즙이 몇 번이고 거절하였으나 노인은 굳이 강아지를 신즙의 품에 안겨주며 말했다. 비록 보잘것없는 강아지로 보일지 모르나 이 글의 값어치는 될 만한 영특한 놈이요. 어디를 가든지 꼭 소매 속에 넣고 다니시오. 이 말을 꼭 명심하시오. 오래간만에 좋은 시를 얻으니 기분이 좋구려. 그럼 난 이만 가보겠소이다. 신즙은 시를 읊으며 사라지는 노인의 뒷모습을 지켜보다 문득 자신이 안고 있는 강아지를 보았다. 강아지는 왠지 사자를 닮은 듯 하였고 눈빛엔 광채가 흐르는 것이 신즙이 보기에도 보통 강아지는 아닌 듯 했다.
형 신현이 일러준 글로 인해 얻은 강아지이니 뭔가 쓰일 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며 신즙은 강아지를 더욱 소중하게 안았다. 다음날 원나라 궁궐에 들어간 신즙은 황제가 지켜보는 가운데 공주를 진맥하게 되었다. 이미 수척해질 대로 수척해진 공주는 지쳐 잠이 들어 있었다. 공주의 맥은 기운이 다 소진한 병자의 그것이었다. 그러나 신즙이 아무리 진맥을 해봐도 공주의 병세가 무엇인지 도무지 짐작이 가지 않았다. 신즙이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공주의 손목에서 손을 떼지 못하고 있을 때 갑자기 잠들었던 공주가 두 눈을 부릅뜨고 신즙을 쏘아보았다. 공주는 그 약한 몸에서 그런 괴력이 나오는지 난데없이 신즙의 어깨를 붙잡고 정신없이 흔들어댔다. 당황한 신즙이 어쩔 줄 몰라 하자 내관들은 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신즙을 밖으로 끌어내려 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신즙의 소매자락에서 붉은 기운이 솟아 나오더니 강아지가 나와 공주의 침대 밑으로 뛰어들었다. 갑자기 공주의 침대 밑에서 으르렁거리는 소리와 함께 깨갱대는 소리가 동시에 터져나왔다. 황제를 비롯한 내관들이 당혹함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데 침대 밑에서 두 눈에 살기를 가득 띈 여우 한 마리가 뛰쳐나왔다. 그 뒤를 놓칠세라 신즙의 소매자락에서 뛰쳐나왔던 강아지가 쫓아 나와 여우를 향해 날카로운 이빨을 드러내며 사정없이 달려들었다. 순식간에 공주의 방은 아수라장이 되었다. 그 모습을 본 공주는 침대 위에서 혼절하였다. 아니, 저것은 공주가 애지중지 키우는 동물이 아니냐? 뭣들 하느냐? 어서 저 강아지를 붙잡아라. 황제의 명에 강아지를 잡으려고 달려드는 내관들을 제지하며 신즙이 큰 소리로 외쳤다. 저건 평범한 동물이 아니라 요망한 여우입니다. 저놈이 공주의 몸에서 기를 빼앗아 공주가 병이 들었습니다. 신즙의 말에 황제는 할 말을 잃고 자리에 주저앉았다. 강아지는 작은 몸뚱이 어디서 그런 기운이 솟아나는지 한치도 물러나지 않고 여우를 공격하여 마침내 여우의 목을 물어 죽였다. 숨이 끊어진 여우는 본래의 흉측한 모습을 드러냈는데 그 크기가 살아있을 때와는 다르게 엄청나게 크고 징그러웠다. 황제는 내관들을 시켜 여우를 밖으로 끌어내어 불에 태우도록 명했다. 잠시 후 혼절했던 공주가 깊은 숨을 몰아쉬며 깨어났다. 공주의 얼굴에는 예전처럼 생기가 돌았다. 황제는 신즙에게 큰 상을 내리고 공주는 병의 근원이 여우였음을 알고는 경악을 금치 못했다.
고려로 무사히 돌아온 신즙이 형 신현에게 모든 일의 전말을 얘기하자 신현은 그 여우가 바로 지난날 자기가 불태워 죽였던 늙은 여우의 새끼라고 알려주었다. 신즙은 믿어지지 않는 표정으로 신현의 선견지명에 놀라워하며 거듭 고개를 숙일 뿐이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즐거운 날이 되십시오.